네, 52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전체 집합 U가 1, 2, 3, 4, 5로 이루어졌어요. 자, 이때 공집합이 아닌 두 부분 집합 AB에 대하여, 자, 공집합이 아닙니다. 자, 두 부분 집합 AB에 대하여, 자, A가 B의 부분 집합이 되도록 하는 이 순서상 AB의 개수를 물었거든. 자, 그럼 이거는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하니까 결국 이제 B가 하나 정해지면 A는 그거의 부분 집합이라는 소리다. 아이가 생각을 좀 잘 해봐봐. 자, 예를 들어서 자, B가 B를 먼저 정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자, B를 먼저 정하는 거야. 근데 이제 B는 자, 요거 이제 부분 집합이니까 자, 그 중에서 하나 예를 들어볼게. 자, 문제를 풀기 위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봐봐. 자, 만약에 B를 이렇게 잡았다라고 치자고. 근데 A가 뭐라고? B의 부분 집합이 되면 된단다. 자, 그럼 B의 원소가 이렇게 두 개일 때 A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얘들아 2의 제곱이다, 아이가. 그런데 공집합은 아니라고 했으니까 1을 빼줄 거다, 아이가. 그죠? 자, 그래서 결국은 B가 정해지고 그리고 B의 원소의 개수에 따라서 A가 되는 경우의 수가 정해진다 이 소리인 거야. 자, 한 번만 다시 예를 들어볼까? 자, 만약에 B가 원소 2, 3, 4를 갖고 있다 치자. 그러면 A는 B의 부분집합이라고. 자, B가 하나 정해졌지? B가 정해질 때 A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부분집합이니까 2의 세제곱이다, 아이가. 근데 공집합은 안 된다 했으니까 1을 빼. 알겠나? 그래서 B가 하나 정해지고 그 원소의 개수에 따라서 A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정해진다 이 소리인 거야. 이게 문제를 푸는 아이디어야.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제 생각을 해야 되겠지. 아, 뭐가 중요한데? B의 원소의 개수가 중요하다, 아이가. 공집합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자, B의 원소의 개수가 한 개라고 생각해 볼 거고, 자, 두 번째, 자, B의 원소의 개수가 자, 두 개인 경우, 자, 세 번째, 자, B의 원소의 개수가 세 개인 경우, 자, 네 번째, 자, B의 원소의 개수가 네 개인 경우, 다섯 번째, 자, B의 원소의 개수가 5인 경우, 이렇게 총 다섯 가지로 생각을 할 거야. 자, 그러면 일단 B, 자, B의 원소의 개수가 하나라고 했는데, 그럼 B의 원소가 될 수 있는 아이가 누군지를 또 찾아줘야 될 거야, 아이가. 다섯 개 중에 하나를 택하면 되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의 수가 5C1인 거라. 됐나? 이건 B가 되는 경우의 수디. 자, 그러면 이제 A가 되는 경우의 수는 B의 원소의 개수가 하나니까 그 부분 집합은 2의 1제곱이다, 아이가. 자, 그런데 공집합 하나 빼줘야 되겠지? 이렇게 된다, 이 소리야. 자, 마찬가지 이제 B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야. 그럼 여기서 두 개를 선택해줘야 될 거야, 아이가. 그래서 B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5C2야, 5C2. 자, 그때 자, A는 자, 원소가 두 개인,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다. 자, 이거의 부분집합이란 말이야. 그러면 2의 몇 제곱이다? 2의 제곱인데 공집합 하나 빼주면 돼.
그러면 이제 계속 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겠지. 자, 이거는 5개 중에 3개를 선택해. 이게 B가 되는 경우의 수고, 그때 A가 되는 경우의 수는 2의 세제곱에서 공집합 하나 빼면 된다고. 되겠나? 얘도 마찬가지죠. 자, 5C4. 자, B의 원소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뽑았어. 자, 그럼 원소가 4개니까 집합 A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2의 4제곱인데 공집합 하나 빼주고. 알겠지? 그럼 임마도 마찬가지죠. 5C5 곱하기 어떻게 되겠어? 2의 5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럼 얘는 자, 5 곱하기 1이니까 5겠지. 그죠? 자, 얘는 자, 10 곱하기 3이니까 30이다. 그죠? 자, 얘도 마찬가지 10 곱하기 7이니까 얘는 70이고, 자, 얘는 5 곱하기 자, 얼마야? 15니까 75가 되겠지. 자, 얘는 5C5는 1이니까 계산하면 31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모든 경우의 수는 얘네들을 다 어떻게 해주면 돼? 더해주면 되겠지. 다 더하면 정답은 뭐야? 3번이 되겠죠.